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 우리는 허물과 죄 가운데 살았습니다. 이 세상의 풍조를 따라 살았고요. 공중의 권세 잡은 통치자를 따라 살았고, 지금 불순종의 자식들 가운데 작용하는 영을 따라 살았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처지였습니다. 그러므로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 이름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우리가 과거에 살았던 삶의 모습에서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전도하고 전도하고 또 전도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내 자녀가 지옥 가는데 어느 부모가 포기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 그건 너의 운명이다. 너는 그냥 그렇게 살다가 지옥 가고 나는 예수 믿다 천국 가면 돼. 어느 부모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 우리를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시죠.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잠시도 쉬지 않으세요. 하나님의 예언자들에게 말할 때 여러 가지 환상을 보였으며 예언자를 시켜 백성에게 하나님의 계획을 알리셨어요. 얼마나 감동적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성경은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한 예언자를 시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셨고 그 예언자를 시켜서 그들을 지켜주셨어요. 이것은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에브라임은 여호와를 몹시 화나게 했습니다. 그래서 주께서 그를 벌하시고 주께서 받으신 수모를 그들에게 갚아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와 사랑을 잊어버리지 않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매일 매순간 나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해야 돼요. 호세아 13장은 헛된 추구들에 관한 내용이에요. 1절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우리 새번역으로 1절 읽습니다. 에브라임이 말만 하면 모두 떨었다. 온 이스라엘이 그렇게 에브라임을 우러러 보았는데 바알신을 섬겨 죄를 짓고 말았으므로 이제 망하고 말았다. 아멘. 이것은 초기 이스라엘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였음을 암시합니다. 에브라임 지파 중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나타나 이스라엘을 통치하고 그 족속의 위세를 크게 떨쳤습니다. 그러나 결국 에브라임이 죄로 심판을 받아 패망케 되었음을 보여줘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이 세상의 문화에 동화되면 안 됩니다. 동화.
여러분, 여기서 동화된다는 말은 아주 무서운 말이에요. 이 사전적인 뜻이 이런 뜻이 있더라고요. 동화란 사전적인 뜻 보여줄까요? 네, 성질, 양식, 사상 따위가 다르던 것이 서로 같게 된다. 이게 동화란 낱말의 사전적인 뜻이에요. 잘 보세요. 성질, 양식, 사상 따위가 분명히 달랐어요. 근데 어떻게 된다고요? 서로 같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만 구원자셔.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가 천국 가. 분명히 우리가 이걸 알았단 말이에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부처님을 통해서 천국 가고 공자님을 통해서도 천국 간다고 서서히 바뀌게 되는 거예요. 이게 종교 다원주의라는 것이죠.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호와 하나님도 좋고 바알도 좋고 아세라도 좋다는 거예요. 복을 받을 수 있다면 무당에게 구슬하고 점쟁이를 찾아가서 점을 볼 수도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것이 뭡니까? 그것은 혼합주의예요. 혼합주의. 따라합시다. 혼합주의. 혼합주의. 이 혼합주의란 사전적인 뜻이 이런 뜻이 있어요. 보여줄까요? 혼합주의. 읽어볼까요? 서로 다른 신앙이 공존하거나 융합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태도예요. 분명히 서로 다른 신앙이에요. 그렇죠? 근데 어떻게 한다고요? 공존한다는 거예요. 또 융합한다는 거예요. 섞이잖아요. 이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하고 부처님이 섞일 수 있어요? 없어요? 절대 섞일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요, 끝까지 십자가의 신앙을 지켜간다는 것이 쉬운 게 아니에요. 이게 다 변질되는 거예요. 비슷한 것 같은데 결국은 이단이 되고 마는 거예요. 여러분, 이단 다른 게 아니잖아요. 끝이 다른 게 이단인 거예요. 다 똑같아 보이는데 구원이 없죠. 네. 이런 혼합주의란 사상이 매우 멋지게 보이죠. 그러나 십자가 신앙은 비참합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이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가요. 교회를 다녀도 멋지게 신앙생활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런 혼합주의 신앙은 지옥에 가는 지름길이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오직 누구? 예수, 예수. 예수밖에 없어야 돼요. 아멘이십니까? 그렇습니다. 호세아 13장 2절에서 우리는 에브라임이 행하는 충격적인 장면을 보게 돼요. 우리 새번역으로 같이 읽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거듭 죄를 짓고 있다. 은을 녹여 거푸집을 부어서 우상들을 만든다. 재주껏 만든 은 신상들, 그것들은 모두 세공업자들이 만든 것인데도 그들은 이 신상 앞에 제물을 바치라고 하면서 송아지 신상들에게 입을 맞춘다. 아멘.
에브라임이 거듭 죄를 짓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상들을 만드는 거예요. 은 우상을 만들어요. 심지어 이 신상 앞에 제물을 바치라고 합니다. 송아지 신상들에게 입을 맞춰요. 얼마나 어리석고 미련한 모습입니까? 그러나 이것이 우리 모습이라는 게, 우리 모습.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오직 하나님만을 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것이 뭐라고요? 우상숭배란 말이에요. 우상숭배. 그러므로 십계명 제2는 너를 위하여 뭘 만들지 말고 우상을 만들지 말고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분명히 우상을 만들지 말라 이렇게 명령하셨어요. 그렇다면 사람들은 왜 우상을 만들까? 호세아 13장 2절에서 이런 내용이 나와요. 그 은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뭐 만들되. 그 다음에 찍으세요. 자기를 위하여. 우상은 누굴 위해 만드는 거예요? 자기를 위해서 만드는 거라는 거죠. 아멘이십니까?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드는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나오는데, 하나님의 심판은 무서워요. 우습게 여길 일이 아니에요. 자, 호세아 13장 3절 쉬운 성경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그 백성은 아침 안개처럼 아침 이슬처럼 사라질 것이다. 타작마당에서 바람에 날려가는 쭉정이처럼 되며 굴뚝에서 올라오는 연기처럼 사라질 것이다. 아멘. 우상을 만드는 자들이 무엇과 같습니까? 아침 안개처럼 사라진다는 거예요. 또 아침 이슬처럼 사라져요. 타작마당에서 바람에 날려가는 쭉정이처럼 사라져요. 굴뚝에서 올라오는 연기처럼 사라져요. 그러나 사라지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딜 간다? 지옥 간다는 게 지옥 간다. 여러분, 인생이 죽음으로 끝난다면은 우리 살고 싶지 않을 때 많잖아. 여기도 그런 사람 몇 명 있잖아, 그치? 그렇지만 우리가 인생의 남은 때를 살아가는 이유는 인생이 죽음으로 끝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냥 굴뚝에 올라오는 연기처럼 사라지면 얼마나 좋아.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러므로 이제 호세아 13장 4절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어야 돼요. 그리고 나를 위해서 만들었던 우상을 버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할 때 살게 되는 거예요. 우리 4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밖에 네가 다른 신을 알지 말 것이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아멘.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 외에는 뭐가 없다? 구원자가 없다.
저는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내가 불가능하다고 하나님이 불가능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작정하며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통해 하나님은 지금도 기적을 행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라는 거예요. 나는 재진의 하나님 여호와래요. 나 외에 구원자가 없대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낭패와 실망의 바닥을 칠 때 하나님은 그곳에도 계신 줄로 믿습니다. 삶의 모든 소망이 사라질 때 살아계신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읽어볼까요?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라. 아멘. 나밖에 내가 다른 신을 알지 말라고 하세요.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다고 말씀하세요. 이제 우리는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삶의 주인은 시퍼렇게 살아계신 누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누구 자녀예요? 하나님 자녀. 할렐루야. 이 눈에 아무 증거 보이지 않고 이 귀에 아무 소리 들리지 않고 이 손에 잡히는 것이 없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망한 이유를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이제 우리는 교만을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돼요. 이것이 사는 길이라고. 말씀 읽어볼까요? 이스라엘이여, 네가 망하게 됐다. 너를 도와주는 내게 내가 대항했기 때문이다. 아멘. 여러분 9절 한번 읽어볼까요? 9절 뒤에요. 뒤에. 예. 너를 구원할 자. 9절 한번 읽어볼까요? 이스라엘아, 네가 패망하였나니 이는 너를 도와주는 나를 대적함이니라. 예, 그 다음에 찍었어요. 이는 너를 도와주는 나를 대적함이니라. 하나님을 대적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 돼요. 하나님하고 맞짱 뜨면 돼요, 안 돼요? 절대 맞짱 뜨면 안 돼. 마귀하고 맞짱 떠야지. 남편하고도 맞짱 뜨면 안 된다고. <laughs> 하나님하고만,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께 순종할 때 반드시 승리합니다. 아멘. 그 하나님 누구 하나님? 나의 하나님. 가슴에 손 짚시다. 사랑의 주님, 나를 도와주는 하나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리라. 나밖에 내가 다른 신을 알지 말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다고 말씀하신 주님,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어떤 낭패와 실망 가운데서도 소망을 갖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기적을 체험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